안녕하세요, 유나튜브입니다. 오늘은
楽しいラーメン屋さん 포핀쿠킨 주공 라멘 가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네. 자, 이렇게
이거 뭐지?
시보리 부끄로 만두 이렇게 쓰는 거. 자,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 먼저 이렇게 도레 이렇게 4개로 잘라냈습니다.
잠깐만,
이 다음은 이게 이 캔디인데요. 이거를 계란 나루토 이 크기로 만들 겁니다. 이거는 만두피 크기로 2개 만들으라고 써 있습니다. 먼저 이게 2개 조그맣게 만들어 봤어요.
근데 뭐 이 세식이나 어디에다가 쓰려고 있는 거지?
아마 모양 만들기 쓸 거예요. 자, 이렇게 모양에 따라서 이게 만두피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렇게 모양 길에다가, 아이고, 애기가 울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자고 있었는데, 자,
이게 뭐였어요?
깨버렸네. 이렇게 만두 이렇게 눌러가지고 모양으로
포크! 빰빰빰빰빰.
이렇게 만들고요. 자, 여기에다가 아니, 너도 양이 충분하네.
와,
와, 많이 같아요. 뭔가
이렇게 두 개 만들었어요. 자, 다음은 라면 면을 만들어요. 여기다 전성 안에까지 이렇게 물을 넣습니다. 여기에 주세요. 자, 여기에 면가루를 이거 유나가 잘 쳐서 주세요.
넣고 섞으러
네, 잘 쳐서 주세요.
쭉쭉. 자, 제가 잠깐 주세요.
자, 여기에는 라면 국물이 되는 거를 넣습니다. 자, 여기에 그만 돌려요. 자, 이 용기에 이렇게 그냥 여기다가 다
잘못했어.
이거를 아까 이게 여기다가 이거를 퓨. 자, 여기다가 이렇게 계란을 만들어서 자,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유나야, 만두 하나 먹어봐요. 응.
음.
오또또.
달콤해요.
달콤하고 맛있어요?
네.
안에.
이거 잘해요.
응.
빵.
그러면 라면 국물을 먹어봐요. 무슨 맛인지.
뭔가 맛이 없어요.
알아? 맛이 없어요?
응.
응. 자, 그러면 면을 먹어보세요. 오, 국물은 콜라 맛인가 봐. 맛있어요? 그냥 먹을만해? 포핀쿠킨 그 피자 햄버거는 진짜 맛있었는데 이거는 별론가?
별로.
별로예요? <laughs> 아이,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안녕.
없네요.